네, 강프로입니다. 현대차 보겠습니다. 자, 현대차 오늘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시장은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그 시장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가장 큰 기여를 한 종목은 오늘 새로 상장한 현대마린솔루션이다. 그리고 2등이 KB금융입니다. 자, KB금융하면 원래 1월달과 2월달에는 현대차와 함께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 부각이 됐었던 그런 종목이죠. 근데 이 구간에서 보면 지금은 value-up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반영을 받고 있고 시세까지 연결이 되는 건 금융주가 맞아요. 근데 현대차와 KB금융 그리고 전체적인 금융주의 움직임은 차이가 있죠. 현대차는 약간 오너의 조금 입김이 강하고 여기 금융주들 같은 경우에는 오너 주식회사의 이 기본 개념인 주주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하고 여기 KB금융, 그쵸? KB금융하고의 주가가, KB금융은 다시 올라와서 여기 고가를 수렴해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대차는 고가를 수렴하지 못해 있는, 물론 반등 구간이 또 나올 거예요. 나올 건데 고가를 수렴은 아직까지 못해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 왜 벌어지냐면 KB금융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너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렇죠? 현대차는 오너의 개념을 가지고 있죠. 즉 대주주의 입장과, 왜? 오너니까. 그쵸? 여긴 승계도 받아야 되고 승계 절차에 대한 뭐 나한테 이로운 게 무엇일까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대주주의 입장하고 일반 주주들의 입장하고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주주는 곧 회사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 회사의 이익과 이 주주의 이익이 상반되는 겁니다. 그런데 KB금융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금융 기업, 그쵸? 뭐 국민은행을 만든 사람이 뭐 창업주가 나와가지고 내가 뭐 승계할 거야, 그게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KB금융을 포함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뭐 value-up 프로그램이 아주 실망스럽지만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전에, 그쵸? 이 내용이 나오기 전에 진행됐었던 그 주주 환원을 잘 해왔었던 그런 기업들로만 국한이 되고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은 이제 끝났다. 하지만 현대차를 봤을 때, 그쵸? value-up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시세가 먼저 조금이라도 더 빨리 나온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강한 움직임을 보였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걸 보셔야 되는데 기아. 자, 기아 보셔야 돼요. 기아를 보면 이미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 발표되기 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12월 달에 이미 신고가를 만들어 놨다는 점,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자, 지금 현대차가 가격대를 고가에서 거의 뭐 한 20, 한 3만 원, 4만 원 이 정도 가격대를 유지할 수 있는 건 실적 때문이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실제 북미 쪽에서의 호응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전기차, 그쵸? 친환경차 판매량도 지속적으로 높아져가고 있고, 이쪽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시장을 선점해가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이렇게 그 플랫폼 자체가 바뀜에 따라서, 그쵸?
방식 자체가 바뀌었잖아요. 내연기관에서 이쪽으로 바뀌면서 새로운 기회를 얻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다시 뭐 내연기관으로 돌아간다. 최근에 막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조금 더 밀고 뭐 전기차 시대 안 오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상황이 있던데, 요즘에 그 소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거를 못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인기가 상당합니다. 그 미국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뭐 그런 단계를 거쳐가는 거지 뭐 지금 진행하고 있는 뭐 eGMP 플랫폼이 뭐 나쁘다 뭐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현대차 볼 때 뭐 value 프로그램이나 배당이나 그런 부분보다 기본적으로 실적에 대한 증가분, 그리고 그 실적에 대한 부분이 추세를 타고 가고 있다. 이 부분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답 나왔죠. 현대차를 봤을 때는 우리가 실적에 집중을 하자. 하지만 실적에 대한 부분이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장기 차트. 자, 기아의 실적을 보면, 자, 기본적으로 이익을 보는 것보다 주당순이익 그리고 매출액을 봐야 됩니다. 자, 볼륨을 높이는 게 주식시장에선 중요해요. 이익이 높아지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매출, 즉 볼륨이 계속해서 높아져야 돼요. 물론 이런 과정에서 뭐 약간 마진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꺾이는 것보다 매출이 꺾였을 때는 그 시장성을 잃어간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집중하는 것이 좋고, 그래서 이 매출액에 대한 부분, 즉 전망치를 봤을 때 지금 24년도 대비해서, 그쵸, 거의 한 25%에서 한 30% 정도 늘어나는 게 앞으로 4개년치, 올해 포함해서 4개년치의 계획입니다. 올해도 전체적으로 실적이 나온 건 아니니까. 근데 주가는 어떻죠? 계속해서 신고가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장기 침체를 겪어왔어요. 여기 2011년도 이후에, 그쵸? 계속해서 역성장을 해왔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이 정체되었다. 즉 성장성이 꺾여 있었다. 하지만 전기차 시대가 왔고 이런 구간을 잘 준비해온 결과 지금의 상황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value 프로그램은 어떻게 되나요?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요것 관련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텐데, 더 중요한 현대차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 그리고 제가 현대차를 왜 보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 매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시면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자, 재룡산업을 보시면 제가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한 결과 35% 정도 수익 내고 나왔는데, 제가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건 아니에요. 이거 실제 제 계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내용이고, 이걸 보셔야 됩니다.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선반영돼요. 가격이. 그러면 가격이 먼저 올라갔을 때 호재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보시자고요. 매집한다 장대양봉, 이게 아니라 매집, 매물소화, 시세 끝. 그리고 이런 부분이 연결해서 만드는 게 추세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뭘 보고 사야 돼요? 올라간다, 호재 있네. 호재가 뭐지? 찾아봐요. 그쵸? 왜? 이쪽 구간이 매집으로 우리가 인식을 하는 겁니다. 이게 틀리다고 하더라도 시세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그래요. DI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시세가 나옵니다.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돼요. 물론 매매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그거예요. YC캠. 자, YC캠을 보면 오늘 제가 매도하고 또 샀어요. 이거 제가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정확하게 제가 매매한 타점을 보여드리면 매수, 매수, 매도, 매수, 하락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내가 물리더라도, 그쵸? 어떻게 돼요? 강세 종목일 수 있는 상황에서 물리자. 근거가 확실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거가 뭐냐? 전방산업, 즉 YC캠은 유리기판입니다. 유리기판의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 가지고, 근데 이 기대감이 소멸될 때가 언제일까요? 뉴스가 나올 때일까요? 아니요. 실적이 나올 때입니다. 그럼 유리기판이 지금 막 상용화돼서 납품되고 그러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딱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결과가 뭐예요? 실적이에요. 실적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렇죠? 물론 제가 뭐 실적이 나올 때까지 이거 보유할래요? 그거 아니에요. 단기로 치고 빠질 겁니다. 하지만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꾸준하게 내가 이어가야 될 부분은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이, 그렇죠? 완성이 됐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뭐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매매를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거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자람 테크놀로지, 그렇죠? 여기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간다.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매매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와가지고 제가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합니다. 이렇게, 그쵸? 장 시작 전에 공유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현대차를 포함해서 시세가 나오는 원리, 그리고 이렇게 타점을 잡는 원리에 대한 부분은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현대차의 단기 보유 전략, 그쵸? 보유기간을 줄여야 됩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내용과 함께 현대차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차, 자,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과 함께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밸류업 프로그램 관련돼서는 이제 무시하고 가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현대차는 밸류업 프로그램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 전부터 강세를 보이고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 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고요. 철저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 건 타점을 언제 잡고 보유기간을 어떻게 줄일까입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줄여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내가 이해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고, 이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타점을 잡는 거다. 이런 과정에서 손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절을 하기 위한 전략조차도 우리가 강한 구간에서 매수했을 때 손절이 나오는 거지, 약한 구간에서 매수를 했을 때 내 싸게 잡으려고 약한 구간에서 매수하잖아요. 그러면 손절이 나오는 것 자체도 어렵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해해서 어떻게 판단해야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